자녀들의 심리치료를 하는 방법이에요. 이건 방법론이 실제. 원리를 이제 알았으니까 이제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자녀들의 심리를 치료하는 방법을 찾으려면 제일 먼저 뭘, 원리는 당연히 알아야 되니까. 그러면 뭐가 돼? 이제 그림 좀 그리네. 자녀 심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 뭐가? 심리 문제가 발생되는 걸 알아야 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심리 치료를 합니다. 자, 그러면 심리치료 방법이에요. 이 방법을 알려면 심리 문제가 발생되는 원인을 찾아야 돼요. 방법을 만들려고 그러면 반드시 원인을 알아야 돼요. 원인을 알아야 이 원인을 해결해버림으로써 뭘 합니까? 치료를 통해 가지고 이 원인을 해소를 해 나갈 수가 있는 게 치료법이에요. 자, 그러면 이 원인을 알려면 뭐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자녀의 심리가 스탠다드 기준이 어떻게 작용되는지 알아야 돼요. 기준작용. 이 스탠다드 기준이 어떻게 작용되느냐? 언제? 생존기 때, 그 다음에 관계 적응기 때, 그리고 자아형성기 때, 이 세 가지일 때 기준이 뭐냐라는 거예요. 이 아이의 기준이. 심리가 왜 그렇게 관계 적응기일 때 뭐만 하면 돼요? 좋기만 하면 돼. 근데 여자아이가 좋은 것과 남자아이가 좋은 게 달라요. 여자아이가 좋은 것과 남자아이가 좋은 게 다르다니까. 다 같다 그러면 <laughs> 심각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준이 무엇인지, 이 아이들이 좋은 기준이 뭔지 나쁜 기준이 뭔지, 생존기 때 누군가가 나에게 조금이라도 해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을 딱 받는다면 일단 뭐부터 합니까? 울고 봐요. 왜 울까? 생존기 때는 왜 울어요? 살려고 우는 거예요. 엄마 앞에서 빵긋빵긋 웃습니다. 왜 웃습니까? 살고 있기 때문에 웃는 거예요. 그리고 왜 엄마한테는 잘 웃을까? 이 사람한테 있으면은 내가 살거든요. 동물들이랑 같아요. 고양이가 한 마리 있습니다. 아니, 개도 괜찮아요. 애완동물이 있어요. 한 대 때려보세요. 며칠 내에 안 옵니다. <laughs> 한 대 때리면은. 그런데 잘 해주면요, 계속 그 사람만 쫓아다닙니다. 왜? 얘랑만 있으면 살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그걸 뭐라 그럽니까? 얘는 날 사랑한대요. 사랑은 그런 데다 쓰는 게 아니에요. 자, 어쨌든 생존기든 관계적이든 자아형성기든 분명히 이 아이가 갖고 있는 때에 그 기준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 기준에 위배되는 행동들이 나옵니다. 그 기준에 안 맞는 것들이 나와요. 그러면 뭐예요? 기준에 안 맞는다는 얘기는 심리 문제에 발생을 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심리 문제가 발생된 원인은 뭐예요? 기준에 안 맞는 게 원인이에요. 그럼 무엇 때문에 안 맞느냐?
무엇 때문에 안 맞는가? 요즘은 이렇게 많이 하죠. 무엇 때문에 안 맞느냐라는 걸 굉장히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뭘 찾냐면 얘가 기준에 안 맞는 것이 무엇 때문인지를 분석을 해요. 이거 왜 합니까? 이 기준이 뭔데 이 아이가 이 기준에 위배되어 있는 뭔가 때문에 이 심리 문제가 발생됐어요. 뭔지 몰라. Question. 몰라도 됩니다. 그러면 이 원인을 알았잖아요. 뭐가? 요때 요 기준에 안 맞는다는 건 알았어요. 그렇죠? 그러면 어디로 가면 돼요? 이제 문제를 알았으니까 기준에 위배되어 있다는 얘기죠. 기준에 위배가 돼 있어요. 그럼 뭐를 하면 돼요? 요거를. 기준에 위배된 걸. 원래 기준에 맞도록 뭐를 해주면 됩니까? 해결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 아이가 예를 들어 이 아이가 받아들일 때 자아형성기라고 한번 봅시다. 자녀가. 자아형성기 때 내가 엄마로부터 혼이 나가지고, 여러분들 그거 잘 하셔야 돼요. 엄마한테 혼나가지고 평생 동안 우울증에 사는 아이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의외로. 그런데 왜 여자아이가 엄마한테 혼났다고 왜 평생 동안 우울증에 살아야 되느냐? 바로 뭐 때문이냐면 자아형성기 때 여자아이입니다. 그러면 뭐가? 자기 감정하고 안 맞는 거야, 엄마는. 근데 자꾸 강요를 해. 그렇다고 집 뛰쳐나가긴 그렇고 못 나오고 그러니까 눌러놓지 않으면 자기가 살 수가 없거든요. 그럼 억압을 합니다. 뭐 때문에, 엄마의 무슨 말 때문에 억압이 된지 난 몰라. 억압이 돼 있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분명히 뭔가 이상하죠. 여기에 분명히 뭔가 이상합니다. 왜? 너무 착해요, 애가. 엄마가 아무리 이상한 얘기를 하더라도 다 봐요. 그래, 엄마가 최고야. 네, 감사합니다. 너무 말을 잘 듣는 거예요. 심각하다는 얘기예요, 지금. 왜? 우리가 자아형성기 때는 뭡니까? 질풍노도의 시기라 그래서 내 자아형성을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안 맞으면 반발하게 돼 있거든요. 안 맞으면 아파해야 돼요. 근데 아파할 줄을 몰라요. 뭔 얘기예요, 이거는? 뭔가 문제가 발생을 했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알면 아주 단순해져요. 이 아이가 우리가 평소에 여고생이다 그러면 뭘 해야 돼요? 엄마가 잔소리 한번 딱 하면 엄마 미워 해가지고 한바탕 싸우기도 하고 뭐도 하고 해야 되는데 애가 엄마가 잔소리 딱 하니까 네 엄마, 엄마, 네, 네 하면서 잘해 뭐든지. 뭐가 좀 이상하죠? 이렇게 심리에 뭔가 기준이 위배가 되고 있어요, 이 아이가 지금. 원래는 이 형성 시기에는 그렇게 되면 안 되는데 뭔가 위배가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 아이의 심리 상태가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해결을 할 때는 뭐를 해주면 돼요? 뭐가 억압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어. 뭐가 억압되어 있는지는 몰라. 그러나 이 아이에게 뭐를 알려줍니까?
이 자아형성기에는 이런 것이 어떻게 만들어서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 그 아이가 억압되어 있는 걸 어딘가에서 해소를 할 수 있게끔, 또는 누군가와 이야기를 하고 감정을 받을 수 있게끔, 또는 관심을 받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치료법이야. 그럼 이거 누구한테 알려줘야 돼요? 선생님한테? 그럼 엄마는 뭔데? 그래서 무엇을 가냐면 바로 이 치료법을 가장 가장 필요로 하는 사람이 바로 엄마라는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생존기라든가 관계적응기나 자아형성기는 청소년 시기이기 때문에, 청소년 미만의 시기, 20세 미만에서 대체적으로 양육이 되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는 누가 통제하고 관리해 줄 수 있냐? 바로 엄마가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왜? 바로 감정 때문에 그래요. 감정은 뭘 포함을 하고 있습니까? 기분을 포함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기분과 감정을 다 치료해 줄 수 있어요. 근데 남자는 뭐가 안 돼요? 감정이 없다 보니까 기분대로 가요. 그러다 보니까 감정과 연결되어 있는 치료는 남자에게서는 불가능해요. 그런데 남자에게서 조금 내가 이 선생님들에 대해서 좀 고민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선생님이 이걸 배웠어. 예를 들어서 만약에 치료법을 배웠어요. 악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청소년의 시기, 예를 들어 관계적응기나 자아형성기에 있는 아이들을 자기에 맞도록 악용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 생각보다 심각해지는 거예요. 최소한 엄마는 내 아이에 대한 아이를 잘 양육하고 싶어하는 욕구, 즉 모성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아이를 망가뜨리는 행동은 기본적으로는 안 해요. 몰라서 못하는 것뿐이지. 그런데 선생님은 타인이잖아요. 만약에 이거를 고등학교 선생님인데 남자 선생님이 알았어. 그러면 어떻게 될까? 여학교에서. 이거 생각보다 끔찍한 일이 벌어져요. 너무너무 위험하고 끔찍한 일이 벌어지는 거야. 왜? 이 아이한테 뭐만 주면은 이게 움직인다는 걸 알게 되거든요. 너무 무서운 일이 벌어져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알려드리는 것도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그래서 우리가 학교를 뭔가를 진행을 하고 이렇게 가더라도 엄마들 모임, 엄마들 중심으로, 즉 학부모들을 중심으로 만들어가고 싶어 하는 거예요. 선생님들을 개입시키지 않고. 그래서 이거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은 엄마를 중심으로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이 치료법이 굉장히 무섭기 때문에. 왜? 원래 이 감정대로 원래 기준에 맞도록 되돌려 놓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엄마한테 무슨 잔소리를 들었냐는 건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이거 안 중요해요. 뭐만 이 기준에 맞도록 여기 문제가 있는 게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를 알았으니까 이 여기서 치료를 할 때는 요 기준에 맞도록만 심리를 조정만 해주면 돼요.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떤 상처를 가지고 있는지 몰라. 예를 들어 여학생이다 그러면 이 상처를 뭘로 바꿔주면 돼요? 건강하게 회복만 시켜주면 돼요. 그러면은 이 아이가 무슨 상처를 가지고 있는지 난 관심이 없어.
남자아이인데 굉장히 스트레스에 민감해요. 그 얘기는 어딘가 스트레스에 굉장히 노출이 많이 돼 있다는 아이거든. 그러면 스트레스 힐링법을 알려주면 어떻게 될까? 예전에는 스트레스 받으면 동료들이란 말이 좀 그렇지만 친구들 때리는 걸로 많이 썼어요. 그런데 내가 스트레스가 힐링이 되니까 때려야 될 이유가 사라져버리는 거야. 그래서 늘 폭력을 쓰고 막 했던 이 아이가 이 관련돼서 원래 기준에 맞는 심리대로 돌아가고 나니까 폭력을 써야 될 이유가 사라져버리고, 왜? 자기 안에 자기도 모르는 스트레스가 힐링이 되고 있으니까 그게 치료법이에요. 이걸 해놓으면 그 아이가 왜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알아야 될 이유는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얘기는 어떻게 보면 심리학을 정면으로 반박하는 얘기거든, 지금 이 얘기가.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사실은 앞으로 산이에요, 산. 이거를 돌파해야 될 일들이 사실은 더 무서워요. 왜? 심리학에서 뭐부터 합니까? 요런 일이 생기면 무엇 때문에 생겼는지, 왜 억압을 했는지, 엄마가 뭐라고 잔소리를 했는지, 이거 어느 천년에 분석할래? 이 아이가 16살이야, 만약에 예를 들어서 16년 동안에 관련된 걸 어떻게 분석할 건데? 근데 하다못해 나이 50된 사람도 그러고 분석하고 앉아있어요. 원인을 왜 여기서 찾냐고. 여기 문제 생겼으면은 요것만 기준에 맞도록, 원래에 맞는 심리 발달 단계에 맞는 그 기준에 맞도록만 조정만 해놓으면 끝나는 거야. 그러면 치료가 돼요. 이 치료법에 관련되는 걸 이 아이 때의 원리에 맞게끔 조절을 해주는 거야. 단 어른들은 자아실현기이기 때문에 간단해요. 어른들은. 근데 아이들은 시기가 다 틀려요. 이 시기가. 이 시기가 다 틀리기 때문에 아이들은 굉장히 단순하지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른들보다 사실은 아이들 치료하기가 더 힘들어요. 왜 어렵고 시간도 오래 걸리냐? 이걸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를. 그래서 우리는 정확한 원리를 알고, 그리고 이 기준을 정확하게 알면 여기에서 뭐만 바꾸냐면 기준에 맞도록만, 문제 있는 거를 기준에 맞도록 전환만 시켜놓게 되면 심리를 조정만 해놓으면 심리치료가 굉장히 빨라요. 근데 왜 늦냐? 안 믿어요. 그리고 안 해요. 치료하겠다는 의지는 가지고 있는데 치료법에 대해서 딱 설명을 해주고 요렇게 한번 해보세요. 엄마들한테 하면은 엄마들이 뭐라 합니까? 무슨 무슨 박사님은 안 그러던데요. 그럼 거기 가시지 여긴 또 왜 왔냐고. 저는 항상 늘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뭐 누구에게? 엄마들한테 직접 알려주고 엄마들이 직접 경험하게 하자. 엄마 치료 필요 없어요. 우리가 아이 치료하러 가면은 반드시 뭐가 따라갑니까? 엄마도 덩달아 치료하라 그래요. 사실 엄마 치료할 이유가 없어요. 아이만 치료되면 엄마는 저절로 제자리 잡습니다.
왜? 엄마 심리가 왜 안 좋아졌겠어요? 아이가 안 좋은데 엄마들 좋겠냐고. 그리고 가정이 다 무너졌는데. 그래서 아이를 회복을 통해 가지고 엄마가 아이를 회복을 하게 됨으로써, 즉 치료를 함으로써 엄마도 같이 치료가 될 수 있는 원리를 적용시키고자 하는 게 바로 이 취지예요. 그래서 이 치료법은, 치료하는 방법은 기준에 맞도록 전환만 시켜주면 됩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몰라도 돼요. 알아야 될 이유도 없고요. 쓸데없이 내용 분석하지 말아요. 그래봐야 점점 더 커지니까. 그래서 이런 원리에 의해서, 그래서 정확한 원리에 의해서 우리는 이 방법을 정확하게 그 아이에게 맞도록 누구에게? 부모님한테 알려주면 돼요. 아주 단순하게. 내 아이가 생존기냐, 내 아이가 관계적응기냐, 내 아이가 자아형성기냐, 아들이냐, 딸이냐, 딱 6개의 경우수를 가지고서 그냥 다 치료하는 거예요. 6개의 경우수를 몇 시간 동안 배웁니까? 5시간이면 돼요. 5시간. 그렇게 어렵지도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치료법을 정확하게 갖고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를 엄마들에게 알려주는 방법으로 지금 가고 있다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